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기쁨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저희의 부끄럽고 추하고 더러움을 씻어주셔서 언제나 하나님 앞에 새롭게 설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주님, 오늘도 저희들은 주님의 그 은혜 앞에 이렇게 담대히 섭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저희들을 깨우쳐 주시며 새롭게 하시며 저희들이 말씀으로 인하여서 거룩한 삶, 진리의 복된 길을 걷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레위기 16장 11절에서 22절까지입니다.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자기를 위한 그 속죄제 수송아지를 잡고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 앞 제단 위에서 피운 불을 그것에 채우고 또 곱게 간 향기로운 향을 두 손에 채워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여호와 앞에서 분향하여 향연으로 증거궤 위 속죄소를 가리게 할지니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할 것이며 그는 또 수송아지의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속죄소 동쪽에 뿌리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속죄소 앞에 7번 뿌릴 것이며 또 백성을 위한 속죄제 염소를 잡아 그 피를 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그 수송아지를 피로 행함같이 그 피로 행하여 속죄소 위와 속죄소 앞에 뿌릴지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과 그들이 범한 모든 죄로 말미암아 지성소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그들의 부정한 중에 있는 회막을 위하여 그같이 할 것이요. 그가 지성소에 속죄하러 들어가서 자기와 그의 집안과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하고 나오기까지는 누구든지 회막에 있지 못할 것이며 그는 여호와 앞 제단으로 나와서 그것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곧 그 수송아지의 피와 염소의 피를 가져다가 제단 귀퉁이 뿔들에 바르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그 위에 7번 뿌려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에서 제단을 성결하게 할 것이요. 그 지성소와 회막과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기를 마친 후에 살아있는 염소를 드리되 아론은 그의 두 손으로 살아있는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아뢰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낼지니 염소가 그들의 모든 불의를 지고 접근하기 어려운 땅에 이르거든 그는 그 염소를 광야에 놓을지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이제 어제의 말씀에 이어서 계속되는 말씀인데요. 이제 어제의 말씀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속죄일 혹은 대속죄일이라고 하는 이 속죄일에 대한 그 절차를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그 속죄일에 어떻게 제사를 드리는지에 관한 상세한 규례를 보여주고 있죠. 자, 11절입니다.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 먼저 이 속죄를 지키기 위해서 아론은 자기를 위한, 사실 자기 개인만이 아니라 그의 가족, 다시 말하면 제사장들을 위한 속죄제를 먼저 드려야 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수송아지를 드려야 했습니다. 제사장은 그들이 백성들을 위해 제사를 드릴 때 그들이 먼저 속죄제로 씻음을 받은 후에라야 그들의 맡겨진 사명을 수행할 수 있었던 것이죠. 이렇게 하여 제사장들은 자신을 위한 속죄제로 준비하게 됩니다. 이제 그 방법은 12절 향로를 가져다가 그렇습니다. 자, 향로는 회막이 있고 그 안에 성소가 있죠. 그 성소 맨 앞쪽에 휘장 바로 앞에 향단이 있어요. 향로, 그곳으로 이 향로의 불을 가져다가 그 향단에 불을 붙이는 것이죠. 그럼 향로의 불은 어디서 가져오나요? 제단, 곧 번제단에서 가져옵니다. 자, 우리가 그 앞에 레위기 10장에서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을 가지고 갔다가 죽임을 당하는 끔찍한 일을 봤어요. 바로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번제단에서, 그 번제단의 불은 어떻게 시작됐어요? 여호와 앞에서 불이 나와서 처음 그 번제단에 불이 붙여졌어요. 그 불을 꺼뜨리면 안 돼요. 그래서 그 불로부터 이 향로의 불을 가지고 가야 되는데 다른 불, 자기 멋대로 불을 가지고 갔다가 죽임을 당했던 것이죠. 그래서 바로 향로를 가져다가 번제단에서 그 불을 피운 후에 또 그것에 향단에 피우기 위해서는 향을 넣죠. 그렇습니다. 향기로운 향을 두 손에 채워가지고 이제 어디로 갑니까? 12절 휘장 안에 들어가서, 자, 번제단에서 가져온 불씨로 향로에 옮겨서 불을 붙이고 향단에 향을 넣은 그것을 가져다가 바로 휘장 안에 들어갑니다. 지성소로 들어갑니다. 가장 거룩한 것이죠. 이곳은 아무나 들어갈 수도 없고 하나님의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거하시는 발등상이기 때문에 그곳에 잘못 들어갔다가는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바로 휘장 안으로 들어갑니다. 가서 13절 여호와 앞에서 분향하여 향연으로 증거궤 위 속죄소를 가리게 할지니. 자, 지성소로 들어가면 거기에는 언약궤가 있어요. 혹은 법궤라고도 하죠. 또 여기서 그 말하는 것처럼 바로 그 증거궤라고도 해요. 언약궤, 법궤, 증거궤. 자, 이 증거궤가 있고 그 증거궤 덮개가 있어요. 이 덮개 양쪽에는 이렇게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상징하는 그러한 모양의 그 덮개가 있죠. 바로 이제 그곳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곳으로 들어가서 어떻게 합니까? 향연으로. 그래서 향연이라고 되어 있지만 이 말은 이제 향기로운 연기라는 뜻인데, 향연의 원래 단어는 그러한 의미가 아니고 구름이라는 단어입니다. 구름이에요. 실제로 이 단어는 어디서 나오는가 하면 출애굽기 맨 마지막 40장에 보면 성막을 하나님 앞에 드릴 때 하나님께서 그곳에 빽빽한 구름으로 가득하셨어요. 그래서 모세가 감히 그곳에 들어갈 수가 없었던 그러한 그 모습이 보이죠. 바로 그 구름입니다. 그 구름으로 증거궤 위에 속죄소를 가리게 할지니. 자, 향을 채워 들어가서 그 향을 이렇게 이렇게 흔들겠죠. 우리 천주교나 동방정교회 보면은 향을 피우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네, 그런 식으로 향을 피워서 그 지성소 안을 아주 가리게 하는 겁니다. 속죄소, 하나님의 발등상과 같은 임재하시는 그 거룩한 곳이 보이지 않게 연기로 빽빽하게, 향연으로 빽빽하게 그렇게 하라는 것이에요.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할 것이며, 그렇게 하는 이유는 그가 맨눈으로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을 볼 수 없는 거예요. 그렇게 봤다간 그가 죽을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아마도 이렇게 대제사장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실제로 이 향 아니면 구름이 상징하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의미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이에요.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처럼 하나님의 보호하심, 우리를 위한 그러한 하나님의 배려가 또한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은 워낙 비교할 수 없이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 앞에 죄인인 우리가 감히 설 수 없는 것이죠. 자, 이렇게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그 지성소를 가득하게 향연으로 채웁니다. 자, 14절 그는 또 수송아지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속죄소 동쪽에 뿌리고, 자, 제사장을 위한 속죄제는 수송아지예요. 그래서 그 피를 가져다가 지성소 안에서 어떻게 합니까? 속죄소, 법궤 위 덮개인 그 속죄소에 이 피를 뿌립니다. 그리고 손가락으로 그 피를 속죄소 앞에 7번 뿌려요. 여기서 속죄소 동쪽은 바로 저쪽 바깥쪽이 아니라 그 속죄소 위의 동쪽 방향을 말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그 피를 속죄소 앞에 7번 뿌리게 합니다. 15절, 이제는 백성을 위한 속죄제에 대한 말씀입니다. 백성을 위한 속죄제 염소를 잡아. 자, 백성을 위해서는 염소를 잡습니다. 숫 염소를 잡아서 속죄제로 드리는데 그 피를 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수송아지 피로 행함 같이 그 피로 하여, 제사장을 위한 속죄의 행위처럼 똑같이 역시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서 그렇게 속죄소 앞에 똑같이 숫염소의 피를 뿌리게 하였습니다. 16절. 자, 이렇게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곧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과 그들이 범한 모든 죄로 말미암아 지성소를 위하여 속죄하고 그들의 부정한 중에는 회막을 위하여 그같이 할 것이요. 자, 이처럼 하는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정과 죄를 속죄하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 표현에 지성소를 위해서 그렇게 하고 회막을 위해서 그렇게 하라고 돼 있어요. 또 뒤에 내려가 보면 20절에서는 회막과 제단을 위해서 그렇게 하라. 자, 다시 말하면 이 대속죄일에 행하는 이 행위는, 이 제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사함과 부정을 씻음 의미도 있지만 또 중요한 것은 그 제단 자체를 정화하는 것입니다. 지성소를 위한 것이에요. 왜 지성소를 정화해야 하는가? 하나님이 임재하신 거룩한 곳이라고 하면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은가? 바로 그곳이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죄를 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자리예요. 근데 그곳이 지난 1년간 그곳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그 행위로 말미암아 피가 묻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또 제사장들의 죄를 대속하는 그 피가 묻고 피가 뿌려진 그것을 정하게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성소를 위해, 회막을 위해, 또 제단을 위해서도 이렇게 하라는 말씀인 거죠. 17절 지성소에 속죄하러 들어가서 자기와 집안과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하고 나오기까지는 누구든지 회막에 있지 못할지니라. 자, 이렇게 대제사장이 이 제사를 지내는 동안에는 어느 누구도 회막 안에 있으면 안 돼. 그 회막을 다 비워야 했습니다.
그렇게 들어가 있으면 죄인인 그들로 인해 부정해지기 때문에 이 순간만큼은 다시 원상복귀하는, 깨끗하게 정화하는 시간이 되어야 했어요. 18절 그는 여호와 앞 제단으로 나와서 그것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곧 수송아지의 피와 염소의 피를 가져다가 제단 귀퉁이 뿔들에 바르고. 자, 18절에서 말하는 제단은 이게 분향단인지 번제단인지 정확하지가 않아요. 제가 참고한 자료에서는 분향단에 드리고 번제단에 또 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한 번이에요. 그래서 어떤 곳에서는 분향단, 어떤 곳은 번제단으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아마 중간에 생략된 부분이 있다고 볼 수도 있다면, 왜냐하면 속죄제를 드릴 때에 그 앞에서 다룬 그런 내용들을 본다면 어쩌면 분향단에서 그리고 밖으로 나와서 번제단에서 이렇게 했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제단을 정하게 하기 위해서 제단의 귀퉁이의 뿔에 송아지의 피와 염소의 피를 같이 함께 그렇게 바르게 되어 있습니다. 19절 손가락으로 그 피를 그 위에 7번 뿌리어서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에서 제단을 성결하게 해라. 자, 그 다음 살아있는 염소를 드리되 20절. 자, 이 살아있는 염소. 자, 우리가 앞에서 보았죠. 아사셀 염소입니다. 자, 염소 두 마리를 가지고 가서 하나는 제비 뽑아 하나는 제물로 드리고 하나는 살아있는 채로 이제 광야로 내보내는 의식을 행합니다. 21절 아론은 그의 두 손으로 살아있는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두 손으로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공동체 모든 백성의 죄를 전가합니다. 그렇게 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범한 모든 죄를 하나님 앞에 아뢰면서 그 염소에게 전가하는 것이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낼지니, 그래서 한 사람에게 맡겨서 이제 이 염소를 끌고 광야로 갑니다. 그런데 광야로 가서 어떻게 합니까? 22절 염소가 그들의 모든 불의를 지고, 그렇습니다. 안수해서 모든 불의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의를 진 다음에 접근하기 어려운 땅에 이르거든 그는 그 염소를 광야에 놓을지니라. 자, 여기 접근하기 어려운 땅, 고립된 곳, 분리된 곳을 말하는데 정확히 어떤 곳인지는 몰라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아사셀이라고 하는 단어를 해설하면서 마지막 끝, 또 그래서 그럼 접근하기 어려운 절벽 낭떠러지가 아닐까. 근데 이것도 가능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지은 염소를 광야에 가서 내보내는 겁니다. 그러면 이 염소는 광야에서 죽게 돼요.
아마도 절벽에서 떨어뜨렸을지도 모릅니다. 자, 여기서 이 이미지를 그려보세요. 자, 회막 앞에서 이 염소에게 안수를 하고 이 염소를 광야로 끌고 나가. 이 말은 이스라엘 진영 밖으로 나간 것이죠. 공동체의 죄를 짊어진 염소가 진영 밖으로 나가서 광야, 접근할 수 없는 곳에 가서 그곳에서 버려집니다. 그리고 염소는 그곳에서 죽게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공동체의 모든 죄가 진영 밖으로 나가서 그들이 정하게 되고 씻음받고 사함을 받는 그러한 이미지가 여기에 담겨 있어요. 공동체의 죄가 제거되었다라는 것을 이미지로, 그림으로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지 않지만 이렇게 이제 이 아사셀 염소를 광야에 버리고 온 그 제사장은 와서 몸을 씻고 또 옷을 빨면서 정하게 하고 이제 진영으로 들어오게 되었을 것입니다. 자, 이것이 오늘의 말씀이에요. 대속죄일에 관한 규례의 말씀이죠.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기회를 주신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1년에 한 번씩 이렇게 대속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고도 범죄하고도 몰랐던, 부지중에 지었던 죄, 해결하지 못한 죄, 씻지 못한 부정, 그것이 무엇이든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던 그 무엇이든 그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정함을 받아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백성으로 계속 세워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와 같은 기회를 주신 거예요. 은혜의 기회를 주시죠. 회복의 기회, 정결의 기회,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세워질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 있어요. 우리들도 이렇게 우리도 모르게 지은 죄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회개하고 드러내놓고, 또한 교회적으로 공동체가 감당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뜻, 이루지 못했던 뜻, 잘못된 것이 있다면 우리 개인과 공동체의 죄를 온전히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는 그러한 기회가 우리에게 주어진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러한 예배 의식을 하고 있나요? 네, 우리 교회는 이러한 의식을 그동안 해왔어요. 그것이 바로 해마다 매해 첫 번째 주일에 했던 세례 갱신 언약 예배입니다. 이것은 웨슬리가 하였던 그러한 전통에 따른 것이기도 하고 아마도 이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아주 중요한 이것을 교회에 적용한 사례라고 할 수 있어요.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온전히 하지는 못했지만 이제 새해부터는 우리가 또 해마다 매해 첫째 주일 오후 예배에 이렇게 우리의 죄를, 공동체의 죄를 회개하고 우리의 죄를 온전히 주님 앞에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새롭게 시작하는, 출발하는 그러한 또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뒤에서 또 보겠지만 이 대속죄를 가리켜서 안식일의 안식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주 아주 중요한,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날이 이 날일 것이에요. 이러한 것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자라는 거죠. 자, 또한 우리는 지도자는 항상 먼저 스스로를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세워야 한다. 지도자는 먼저 하나님 앞에 세워야 한다. 그래서 우리는 늘 가정에서 부모로서, 또 사역의 리더로서, 교회에서 지도자로서, 또 사회에서 우리가 맡은 그러한 책임을 잘 감당할 때에 먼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러한 성도가 되어야 하겠다는 것이죠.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해마다 일을 해야 했지만 우리는 이 일을 해마다 이렇게 의식으로서 제사로서 이렇게 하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가 세례 갱신 언약 예배를 드리지만 그것은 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의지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를 돌아보기 위한 것이죠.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한 대제사장이 되어 주셔서 대속죄의 모든 공동체의 죄까지 사하는 제사를 우리를 위해 드려주신 거죠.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은 이 숫, 염소나 송아지가 아니라 자신이 우리를 위한 대속의 제물이 되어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되시고 우리를 위한 대속제물이 되어주셔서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고 언제나 새롭게 하여 주시는 놀라운 은혜의 길을 열어주신 거죠. 우리를 위한 예수님의 그 놀라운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는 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세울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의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를 위한 그 놀라운 은혜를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이제는 세상을 향한 제사장과 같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죠. 너희는 택하신 족속 왕의 제사장이다. 거룩한 나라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제 세상을 향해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용서와 사랑과 생명의 빛을 전하고 소개하고 복음을 알리는 그 일을 우리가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주님의 은혜로 언제나 새로워질 수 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 또다시 기회를 주시는 주님의 은혜, 매일매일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누리는 그러한 복되고 거룩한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모르고 지은 죄, 기억하지 못한 죄, 부지중에 행한 죄, 해결하지 못한 죄, 그 모든 것들을 풀어 용서하시고 정하게 세우시려고 이처럼 은혜의 대속죄를 주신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녀로 세워지기를 원하시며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전히 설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고 끊임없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우리의 아버지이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저희들은 주님의 이 은혜를 의지합니다. 우리를 위해 대속의 제물 되어 주신 주님을 의지합니다. 우리를 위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님을 의지합니다. 주님, 저희의 삶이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새로워지고 회개하고 온전한 정한 거룩한 삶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공동체로서 또 교회로서 잘못한 것이 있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 앞에 바른 교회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모든 목회자들과 장로님들과 임원들과 성도들이 주님 앞에 이처럼 새로워지는 거룩해지는 복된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우리 삶이 거룩하고 행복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